안녕하세요. 서연입니다. 오늘은 이거 굿즈후기를 찍어보도록 할게요. 카스에서 주인님께 구매를 했고요. 안유진님이라고 적어주셨어요. 안잔 초지등 우체국에서 대한민국 우편으로 550원에 납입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너무 예뻤죠? 저도 이렇게 도무송 한번 만들어볼까 생각 중인데 전 아마도 많이 안 팔릴 것 같아서 이런 거 가져봤자 뭐하다 생각을 하고 있고, 근데 칼을 들고 와야 될 것 같은 느낌. 아니네, 안 들고 와도 돼요. 호치케스로 예쁘게 마감을 해주셨어요. 우와. 안은 다 비었습니다. 이게 포장을 너무 깔끔하게 예쁘게 해주셔가지고 저도 호치케스로 한번 포장을 해보고 싶어요. <laughs> 이렇게 왔어요. 이거 아까 그 도무송이랑 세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 지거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입니다. 이렇게 있고, 아, 너무 예쁘다 이거. 일단은 포토카드. 이거 무슨 포토카드였더라? 진짜 예쁘다. 이렇게 베비님도 아닌데요. 진짜 예뻐요. 이렇게 포토카드를 구매를 했고, 근데 진짜 색감 너무 안 잡아주는 것 같은데 진짜 색감이 너무 예뻐요. 약간 아쉽긴 한데 색감이 약간 얘 진짜 잘 안 잡아준 것 같거든요. 예쁜데 카메라 색감이 너무 안 잡아줘요. 이거는 푸시포카 같아요. 근데 이게 약간 구부러져가지고 웨드포카 같기도 하고, 이게 푸시 포토카드 같은데 몇 장일까요? 아, 8장이에요. 8장. 8장에 1,000원에 구매를 했어요. 아, 너무 예쁘다잉. 베비님도 한 포토카드. 딱 보고 500원으로 판매를 하시길래 얼른 2,500원으로 구매를 했어요. 진짜 싸죠? 이걸 2,500원에 이렇게 총 구매를 했어요. 편비가 550원이 나왔는데 500원만 추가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아닌가? 3,000원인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일단 떡메모지인데 저 이거 대떡메 살려다가 안 샀거든요. 터졌다 여기가. 대떡메를 살려고 했는데 안 샀거든요. 근데 후회되네요. 살걸. 아니, 너무 예쁘다. 저 떡메를 좋아해요. 9대9 맞나? 9대9 맞는 것 같아.
9대9가 맞나? 맞겠죠? 뭐. 포토카드. 아, 근데 이제 구별도 안 가네. 8대8인지 9대9인지 구별도 안 가가지고. 이거는 또, 아, 9대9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포토카드, 이거 슬기 언니 포토카드 세트하고 슬기 언니 땅 메모지. 근데 다 구매한 게 슬기 언니네요. 슬기 언니가 최애라서 그런가. 제가 슬기 언니가 최애예요. 슬기 언니가 최애고 썸네일을 찍어야 하기 때문에 어떻게 찍지? 이렇게 찍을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